고정 댓글 타임라인 활용하시고요. 차트와 재료 일정으로 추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팝니다. 카이노스메드 최대 칠십 퍼센트, 에코프로머티 최대 삼백삼십 퍼센트, 두산 로보틱스 최대 이백 퍼센트, 줌인터넷 최대 사십오 퍼센트, 하이드로 리튬 최대 삼십 퍼센트, 리튬포어스 최대 육십 퍼센트, 다만 이탈 후에 반등이 나왔고요. 모두 축하드립니다. 추천주 결과부터 볼게요. 카이노스메드 일봉 윗꼬리 초록색깔 전부 다 매물소화로 분석을 하고, 역배열 돌파 초입, 여기가 발이고 여기 무릎 자리에서 반복 추천드리고 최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손절가 보라 이탈 없었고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탈 없었고요. 스윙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밑에서는 전부 다 눌림매수 홀딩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멀어지면 그때 손절을 고려하는 거고, 그 이내에서는 모두 눌림매수 홀딩 구간입니다. 이렇게 추천하고 노랑으로 바로 가지 못하고 초록으로 쉬어갔죠. 하지만 초록이 항상 기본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눌림매수 홀딩 구간, 또 여기서 재추천 드렸고요. 여기가 재추천 구간이죠. 월봉은 역배열 돌파 초입, 이렇게 역배열 끊고 올라오던 자리였고 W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상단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만 일단은 현재 반짝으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당분간은 회의적으로 봐야 되겠죠. 아무튼 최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단기간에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월봉상 무릎 자리였고 요 W 자리였다는 거 박스 하단 복습하시고요. 손절가 위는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다. 손절가 십 퍼센트 이탈 없이 반등이 나왔다. 추천 이유는 치매 치료제, 엑소좀, 치매 게임 체인저 요걸로 추천을 드렸는데 에이즈 치료제로 보너스 상승이 나왔습니다. 초록 화살표를 기본 대응으로 분할 매수하자 잊지 마시고요. 초록 화살 대응이면 편안하게 수익이 나왔고, 숙지를 못했다면 손절가 위에서 손절을 했을 겁니다. 손절가 이탈이 없었는데 이해 못하면 손절이 나오는 거죠. 요 구간에서 손절을 할 이유가 없는데 손절을 하고 뒤에 날아가는 걸 구경하게 됩니다. 그리고 월봉이 이렇게 W 초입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던 거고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다. 여기 이탈하면 짧게 손절하고 먹으면 크게 먹을 수 있는 손익비 자리입니다. 손익비 자리.
다음 줌인터넷 역배열 끊는 자리, 얘도 이렇게 보시면 W 초입 자리였고요. 일정주로 추천을 드렸었고 십일월에 수익이 나왔죠. 이때 수익이 나와준 거고, 이후에 또다시 한 번 더 W 자리에서 재추천을 반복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또 수익이 나왔고요. 무릎자리 다시 한 번 더 무릎자리에서 재추천이 나갔습니다. 이렇게 W였죠. 줌인터넷 시월의 일정이 정부 플랫폼 자율규제 시월에 입법 추진, 요걸로 구월에 일정 추천을 드렸던 거고, 디지털 언론 중재위 만든다, 가짜뉴스 처단한다. 그리고 십일월에 다시 한 번 더 같은 내용이 반복되고 있었고 재추천 성공입니다. 금요일에 시간의 상승 종목이었죠. 해서 정석반짝이 나왔고요. 공정위가 국내 플랫폼 기업들을 사전에 지정을 해서 규제를 하는 가칭 플랫폼 경쟁 촉진법을 추진한다. 다만 어, 요게 사실 무근이다 라는 뉴스가 다시 또 뜨긴 했습니다. 십이월 육일 카톡 리딩이고요. 카이노스메드 기존 추천주인데 현재 박스 돌파 양호하다. 양호는 대단히 괜찮다는 뜻으로 매수 가능하다 추천 신호입니다. 양호가 나왔을 경우에 바로 현가에 일 차 매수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이 차 매수하면 됩니다. 혹은 요때 기다렸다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매수 영역이라는 거예요. 제가 드린 시점에서부터 바로 일 차 매수하던가 조금 기다렸다가 매수가 가능하다. 매수 추천이다. 그리고 기존 추천주인데 여전히 매수가 가능한 종목들 낙폭과대 네 개 알려드렸고, 이 중에 줌인터넷 빼고 다 상승이 나온 상태였습니다. 카이노스메드는 상승이 나왔지만 박스 돌파로 한 번 더 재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그 구간이 여기입니다. 이미 수익이 나왔죠. 이미 수익이 나왔지만 박스 돌파로 재추천을 드렸다. 그리고 줌인터넷은 아직 급등이 나오기 전인데 계속 유효하다고 반복 추천 드렸었고요. 이후에도 이제 바른손, 우리로, 양자암호 관련주로 엑스게이트랑 우리로를 추천드렸죠. 엑스게이트는 무릎자리였고요. 여기 발, 무릎, 삼각수렴, 역배열 돌파 직전에 추천을 드렸고, 이렇게 뿅 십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우리로도 낙폭과대 자리에서 같이 따라 올라갔고요. 동섹터니까 같이 움직였죠.
우리로는 요렇게 조금 더 엑스게이트보다는 낮은 자리에서 바닥권에서 뿅 이렇게 올라가면서 수익이 나왔고요. 다음 바른손, 한동훈 청주 테마로 추천드렸고 바로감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얘도 보너스는 나오지 않고 초록 기본 흐름으로 바로 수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일 차 매수하던가 매수 안하고 눌림매수 기다렸다가 매수하고, 자, 눌림매수 기준으로 바로 직후에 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고요. 이때 일 차 매수하셨던 분들은 요 밑에서 이 차 매수하고 평단 낮춰가지고 탈출을 했으면 됩니다. 초록 화살표 기본 흐름으로 수익이 나왔다. 요 노랑만 생각하면 괴로워요. 하지만 초록을 기본으로 생각하면 분할 매수 추매하면서 쉽게 수익이 좀 더 수월하게 나와줄 수가 있다. 멘탈 유지에 아주 편안하다. 노랑만 생각하면 괴롭겠죠. 네오셈처럼 자 추천하고 바로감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하루만에 바로 상한가 나왔습니다. 이건 노랑 보너스죠. 이틀 만에 이연상 나왔고요. 요런 것만 보고 자꾸 흥분해가지고 제가 추천하자마자 몰빵 여기서 하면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하다. 초록으로 하락이 나와도, 이렇게 초록으로 하락이 나와도, 초록으로 만약에 하락이 나와도 좀 무난히 편안하게 버틸 수가 있어야 되는데, 노랑만 생각하면 바로 크게 분할 매수 여력 없이 들어가 버리면 심리적으로도 매우 불리해진다 이거죠. 노랑으로 바로 가는 것도 많이 있지만 좀 부디 초록을 기본 흐름으로 잡고 매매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